네, 안녕하세요. 백공토탈 건축설비입니다. 오늘 조금 공사가 좀 큰 공사가 왔어요. 제주시 시청 길 건너편 하승진 정형외과 병원 건물 왔고요. 옛날에 여기 병원 공사를 제가 좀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오늘 공사에 왔고요. 여기 지하에 보면요, 정화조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정화조가 뭐 크고 깊다 보니 관리가 힘들어요. 그래서 매일 이제 좀 문제가 생겨요. 그래서 여기 원장님이 이번 기회에 그냥 시혜관하고 좀 연결시켜 달라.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요 맨홀로 지금 연결할 거고요. 여기 지금 연결해 놓고 안에서 또 작업을 많이 해주세요. 예. 시간은 조금 한 며칠 정도 작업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렇습니다. 일단 작업자 저까지 해서 3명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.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안에 좀 코어 작업해서 좀 구멍을 뚫어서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지금 타 업체에서도 와서 이걸 공사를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했는데, 제가 보니까 불가능하지는 않아요. 예, 그래서 옛날 배관이 하나 심어져 놓은 게 있어서 그 배관을 찾아서 거기다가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구배까지는 지금 다 레벨로 다 수평을 잡아놨고요. 이제 연결하고 구멍 뚫고 배관 빨리빨리 이렇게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 여기까지 올리고요. 다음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는 지하에 정화조 없애고 시혜관으로 바로 연결하는 그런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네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백공토탈 건축 설비였습니다. 그리고요, 유튜브 이제 그 저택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요.
제가 원래 딴 데서 못하는 거 하는 걸 전문이에요. 예, 예. 그래서 딴 데서 아마 그 공사가 불가능하거나 또 하수 같은 것도 못 뚫는다거나 이런 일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저는 다 해결할 수 있어요. 만약에 해결 안 돼서 공사까지 진행을 해서 어떻게든지 해결해 드립니다. 예, 그럼 걱정하지 마시고요. 연락 주시면 열심히 해서 해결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백공 토탈 건축 설비였습니다. 지나가다가요, 저 차 이렇게 좀 호행차 보이면요, 가끔씩 크라션이나 손 한 번씩 흔들어주고 가십시오, 구독자들. 그러면 되게 반갑더라고요. 네, 이상입니다.